광주 엠비씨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을에 아낌없이 남기는 선물이란 주제로 조선대학교 강동완 총장과 함께합니다.
조선 성리학 육 대가 중 한 사람인 호남의 거유 노사 기정진 선생을 기리는 제향에 초헌관으로 참석하기 위해 장성군 진원면에 있는 고산서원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아들과 함께 전사한 의병장 제봉 고경명 선생과 더불어 호남이 자랑하는 노사 기정진 선생은 성리 학문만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육십이 년에 삼정이 문란하고 삼남지방에 임술민란이 일어났을 때 임술의책을 지었고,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가 일어나자 병인소를 지어 올려 위정척사를 외쳤습니다. 노사 기정진 선생의 수많은 제자들인 유생들이 한말에 호남 지역에서 다른 지역에 비해 의병활동이 매우 활발했다는 것은 노사 기정진 선생의 가르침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의 손자 기우만과 종손 기삼연도 한말 의병장이었습니다. 제향을 지내고 고산서원을 이리저리 들려보니 옛 선비의 향기가 가득하였습니다. 가을이 되어 서원 뒤 감나무에는 까치감만 남아 있었습니다. 감나무의 감을 다 따지 않고 까치들이 가을 끝에 먹을 수 있도록 남겨둔 마음의 여유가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이십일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취임식에 아낌없이 주는 선물이라는 시를 낭송하였던 로버트 프로스트는 미국이 자랑하는 서정 시인입니다. 그의 시에 가을에 낭송할 수 있는 다 수확하지 않고라는 시가 있습니다. 담장 너머로 풍겨오는 잘 익은 향기 다니던 길을 벗어나 무엇인가 가보았더니 과연 사과나무 한 그루 여름에 짐을 편안히 내려놓고 잎사귀 몇 개만 남겨놓은 채 이제 여인의 부처처럼 가볍게 숨쉬고 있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도 충분할 만큼 가을 사과는 풍작이었기에 땅에도 빨간 원을 이루었다. 안 거두어들인 무엇이 늘 있어 주었으면, 우리의 계획 밖에 있는 게 더 많아졌으면, 사과든 무엇이든 잊어버린 채 남겨두어 그 향기를 맡는 게 죄가 되지 않도록 하는 시입니다. 가을 수확의 날에 다 거둬들이지 않고 무엇인가를 남기는 인정이 참 아름다운 시입니다. 살다 보면 참 열심히 하였지만 우리가 다 계획한 일을 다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인생을 다 쥐어짜면서 무슨 일을 하고 싶기도 하겠지만 풍요로운 가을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사과, 국화향기를 남기고 있는 지금 우리네 인생들은 결실의 계절에 무슨 선물을 남길 수 있는 것인지 이런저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세상에서 옳고 그름을 끝까지 따지는 것보다는 참고 인내하는 사람에게 사과나무 향기와 같은 것을 더 많이 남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올가을은 가까운 시간에서부터 먼 세월에 이르기까지 내 자신에게 분노하기보다는 관용과 평화를 베풀어 줌으로써 고산서원에 있는 까치감의 여유나 로버트 프로스트의 다 수확하지 않고 하는 시와 같은 영감이 드는 계절입니다.
강동완 총장은 조선대학교 부속 치과병원 병원장을 역임했고 현재 사 차 산업형 대학 르네상스를 추진하며 가치 창출 역량을 겸비한 함께형 리더를 양성해 나가고 있습니다.